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개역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 때 오늘도 하나님 주님의 살아계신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고 맞은편으로 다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예수께로 모여들었다. 예수께서 바닷가에 계시는데 회당장 가운데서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찾아와서 예수를 뵙고 그 발 아래 엎드려서 간곡히 청하였다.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오셔서 그 아이에게 손을 얹어 고쳐주시고 살려주십시오. 그래서 예수께서 그와 함께 가셨다. 큰 무리가 뒤따라오면서 예수를 밀어댔다. 그런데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아온 여자가 있었다. 여러 의사에게 보이면서 고생도 많이 하고 재산도 다 없앴으나 아무 효력이 없었고 상태는 더 악화되었다. 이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서 뒤에서 무리 가운데로 끼어들어와서 예수의 옷에 손을 대었다. 그 여자는 내가 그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나을 터인데 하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곧 출혈의 근원이 마르니 그 여자는 몸이 나은 것을 느꼈다. 예수께서는 곧 자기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몸으로 느끼시고 무리 가운데 돌아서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예수께 무리가 선생님을 에워싸고 떠밀고 있는데 누가 손을 대었냐고 물으십니까 하고 반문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렇게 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셨다. 그 여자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므로 두려워하여 떨면서 예수께로 나와 엎드려서 사실대로 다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안심하고 가거라. 그리고 이 병에서 벗어나서 건강하여라. 음. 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은 잘 알고 계신 본문입니다. 열두 해 동안 병으로 앓아왔던 여자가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을 때 아무 효험이 없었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더라. 이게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의 말씀인데 이 여자에 대한 정확한 평가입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이 여자의 병은 뭐 자궁의 하혈이었고 부인병으로서 일 년, 이 년이 아닌 십이 년 동안 피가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가진 재산을 다 사용해서 많은 의사를 찾아갔지만 병이 전혀 낫지를 않았을 뿐만 아니라 더 악화가 되었습니다. 돈은 돈대로 날리고 몸은 몸대로 상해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 여자가 뭐 피가, 피를 계속 흘렸으니까 빈혈 증상뿐만 아니라 이 여자에게서 계속 피비린내 같은 게 났을 수도 있겠죠. 근데 가장 고통스러웠던 것은 이 여자는 율법이 피를 흘리는 여자를 부정한 여자라고 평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이 여자는 누구와도 접촉해서는 안 되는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되어 있었던 사람입니다. 누구를 만져서도 안 되고 누워있던 자리나 앉아있던 자리나 손에 닿는 모든 것들이 다 부정한 것으로 취급받았던 여자인 겁니다. 예배도 마음대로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처럼 이 여인은 사회에서 철저히 격리되어 있었고 부정한 취급을 받고 있었고 이전에 결혼을 했을지도 모르는데 이제는 다 모든 사람에게 버림을 받은 상태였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 성경은 우리의 인생들을 한마디로 정리합니다. 이 여인도 결국에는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여자로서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한 여인. 이 한 줄입니다. 이 한 줄로 이 여자의 인생도 끝날 수가 있었어요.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인생에 여러 가지를 한 것 같지만 얼마 전에 한 또 젊은 청년이 예, 갑자기 그 대학에서, 미국의 대학에서 어, 암살을 당한 <clears throat> 일들을 경험하면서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보면 심플하고 한 줄로 정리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서 많은 걸 가진 것 같고 많은 것들을 한 것 같지만 우리 인생은 결국 한 줄로 정리가 됩니다. 이 여인도 이 한 줄로 마무리될 수 있었던 인생입니다. 어제 우리가 만났던 예수님이 폭풍우를 헤치고 가서 건져 올렸던 그 귀신 들린, 군대 귀신 들렸던 그 인생도 군대 귀신 들려서 무덤에서 살다가 끝나는 인생으로 한 줄로 끝날 수 있었던 인생입니다.
이 여인도 그렇고 어제 군대 귀신 들렸던 사람도 그렇고 한 줄로 끝날 수 있는 인생이었는데 이 인생 가운데 소망이 보이는 또 다른 한 줄이 새겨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 우리가 그렇게 드러내고 나타내고 싸우려고 했던 그 업적은 한 줄로 결국엔 정리가 되는데 그 한 줄로 끝나지 않고 한 줄을 더 할 수 있는 인생이 되는 것은 이 여인에게 바로 이 소문이 들린 겁니다. 이십칠 절 말씀. 이십칠 절 보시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로 끼어 들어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 여자에게는 자기 인생을 살아온 한 줄로 끝날 수 있었는데 그 인생 가운데 한 줄이 더해집니다. 그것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의 소문을 듣고 십이 년 동안 절망 가운데 살았던 여인, 병이 더 심해져서 이렇게 인생이 끝나는가 보다 했던 그 인생 가운데 예수의 소문을 들은 것이죠. 이 사람은 맹인도 눈을 뜨게 하고 다리를 못 쓰던 사람도 일으키고 중풍병자도 뛰어가게 하니, 그런데 무엇보다도 이 여인은 얼마나 그동안 많은 사기꾼들에게 재산을 탕진했는지 모릅니다. 의사라는 이름으로 자기의 재산을 탕진했던 사람들과 달리 예수라는 사람은 돈을 받고 병을 고쳐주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죄를 회개하라고 선포하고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는 그 메시지를 전하고 병을 고쳐준다고 듣습니다. 이 예수의 소문을 들은 이 여인은 그때부터 예수의, 예수를 마음에 품고 그분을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라는 분의 소문을 들으면서 이 인생에 한 줄을 더할 수 있는 인생으로 바뀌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예수를 만나기 위해 부정한 사람으로서 사람들 가운데 나가면 절대 안 되지만 그 사람들 가운데 나가다, 나가다가 부정한 여자라고 해서 돌로 쳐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clears throat> 자기는 예수를 만나야 되겠다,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는 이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이 여인이 부정한 상태에서 이 무리 가운데 나온 거는 그냥 무리 가운데 섞여서 잘 모르겠지가 아니라 잘못하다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기 때문에 알만한 사람은 이 여인을 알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여인이 부정한 상태에서 무리 가운데 나왔다라는 걸 아는 순간 이 여인은 돌로 쳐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어떠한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그러면 그 믿음으로 이 여인이 오늘 고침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clears throat> 이렇게 살다가 끝났어라는 그 한 줄의 인생에 한 줄을 더할 수 있는 것은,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인생에는 한 줄이 더해지는 인생이 됩니다. 결국 이 여인은 단순히 한 줄로 십이 년 동안 병을 앓다가 죽은 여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믿음에 반응함으로 인하여 이 믿음의 소식을 가지고 한 줄을 더하는 인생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 이 아침에 우리에게도 계속된 반복된 문제, 십이 년이 넘게 반복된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소망이 사라져가는 그러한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상황들이 마무리되는가? 라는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육 년이 되었는데 육 년 동안 반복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에 포기하지 말고 그러한 한 줄로 끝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결국엔 믿음을 가지고 예수께 나아오게 되면 그것이 우리에게 한 줄을 더하는, 찬송으로 한 줄을 더하는, 감사로 한 줄을 더하는, 회복으로 한 줄을 더하는 그러한 인생으로 바뀌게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소원을 가지고 오래 묻어두었던, 그리고 오래 끄집어내지 않았던, 반복되었던, 해결될 것 같지 않았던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오는 이 하루의 시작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동안 나의 소망이 어디 있었는지 다시 한번 내 소망의 근원을 사람에게 두고 있었던 게 있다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이 하루를 시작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우리 가운데 불안과 낙심, 세상의 모든 것들로 인하여 불안과 낙심을 가져왔던 것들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이 여인처럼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가게 될 때 오늘 하나님 새로운 하나님의 소망이 임하는 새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건강의 문제, 하나님 가정의 문제, 그리고 이 교회의 문제, 모든 것들 결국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처럼 주 앞에 나오면 결국 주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새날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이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의 말씀을 옛날에 있었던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일로 끝나지 말고 오늘 나에게 하나님 역사하시는 말씀으로 치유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갈 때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경험하게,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는 역사가 우리 모든 새벽에 한 분 한 분들에게 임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뭔가 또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는 우리가 인식하든지 인식하지 못하든지 끊임없이 생각을 합니다. 끊임없이 생각을 하면서 그 생각을 자기와의 대화로 연결시킵니다. 그래서 그걸로 판단하고 해석합니다. 정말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게 무엇인지 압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닥쳐진 어떤 상황이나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상황이나 문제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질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그 상황과 문제에 대한 잘못된 해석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더 힘들게 합니다. 어렵게 합니다. 그렇게 우리에겐 그 문제도 그 상황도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해석이 중요한 겁니다. 상황을 보는 우리의 시각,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나 자신과 내가 어떠한 대화를 나누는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는 우리의 자신과 끊임없이 또 생각으로 대화를 할 것입니다. 어떤 사건에 대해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해석과 내가 생각하고 있는 기준으로 보게 됩니다. 많은 경우가 부정적으로 보고 잘못된 것으로 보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그 생각에 오늘 사로잡힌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우리와 우리 자신과의 대화 이전에 우리의 생각으로 예수님과의 대화를 두어야 합니다. 예수님과의 대화가 우리 가운데 우선순위에 있게 될 때 우리 자신과 내가 대화를 하는 내 생각으로 대화하는 것이 바뀌어집니다. 오늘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은 지금 예수의 소문을 듣고 <clears throat> 자기와 어떻게 대화를 합니까? 이십팔 절 보십시오. <clears throat> 이십팔 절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들어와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 여인은 자기가 자기의 상황과 자기의 문제와 자기 안에 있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자기의 생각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 해석이 뭐였냐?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라. 생각함이라. 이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새벽 기도에 그냥 새벽 기도 해야지, 그냥 안 하면 안 되니까 이런, 이런 마음으로 새벽 기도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새벽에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 우리야, 우리가 내, 내 자신과 대화를 하기 전에 그 자신과의 대화가 예수님의 생각을 따라 대화하고 성경적인 관점을 가지고 대화하고 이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 새벽에 나오는 겁니다. 이 새벽 기도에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그걸로 끝나시지 말고 그 말씀을 들은 것으로 내 자신과 대화를, 내 자신과의 생각으로 대화를 주님과 대화하는 기준으로 대화하시는 이 생각이 결국 이 여인에게 이 역사를 이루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깨달음이 꼭 있길 바랍니다. 자기가 생각을 했습니다. 무엇으로? 예수님이라면 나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 생각이 이십구 절에 이에 그의 혈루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몸에 깨달으니라. 몸에 깨달으니라.
즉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과 대화를 하고 예수님께 소망을 두었을 때 그것이 내 몸의 깨달음으로 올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주님 이 아침에 무엇보다도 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영어 기도 제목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Father God, please enable me to rely on your strength. 당신의 힘을 의지하는 것에 나를 그것에 두게 해주십시오. 그것에 두게 해주십시오. 오늘 우리의 생각으로 주님과 오늘 대화를 하면서 소망을 주님께 두고 거기서 힘을 의지합니다. 그때 내 몸이 그것을 깨닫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두 번째 기도하기 원하는 건 주님, 이 새벽에 내 생각으로 주님과 기도로 대화하고 그 생각이 생각으로 끝나지 않고 내 몸으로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십시오. <clears throat> 내게 있는 모든 상황을 믿음으로 바르게 해석하게 해주시고 그 바른 해석으로 내 몸에 깨달음이 올 수 있도록, 내 몸에 역사할 수 있도록, 내 몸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내 몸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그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기도하실 때 삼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여짜오되 제자들이 예수님이 삼십 절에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 돌이켜 말씀하시니 누가 내 옷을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냐 물으시니까, 즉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손을 대고 있는데 누가 손을 대었냐고 물어보십니까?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 수많은 사람이 손을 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만진 이 여인, 이렇게 자기가 자기와 스스로 대화하면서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께 손을 댄 여인에게만 이 능력이 나갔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능력이 사라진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주님에 대한 믿음, 주님에 대한 생각, 그것에 의해서 <clears throat> 우리는 믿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도 있고 능력을 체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에 대한 믿음으로 내 몸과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주님께 의탁하며 나갈 수 있길 바라는데, 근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나음을 보고 그냥 지나치신 게 아니라 굳이 이 여자를 이 무리 가운데 끄집어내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이 여자는 사실 부정한 여인으로서 누군가에게 손을 댔다라는 이유만으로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부정한 것을 속이고 누군가에게 손을 댔다라는 것만으로 사람들에게 질타와 질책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왜 굳이 이렇게까지 이 여자를 위험으로 몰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는 삼십삼 절에 보시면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면서 떨니다. 그리고 그 앞에 엎드려서 모든 것을 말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이 말을 해주시기 위해서였다는 겁니다. 삼십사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즉 예수님은 이 여자가 병만 낫고 그냥 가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병 낫고 그냥 한번 체험한 거로 끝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병을 낫게 하길 원하시지만 병 낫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이 여인은 병 낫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병만 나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간절함으로 왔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말합니다. 예수님은 병을 낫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너와 인격적 관계를 맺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병은 낫다가 또 든다. 병은 지금 회복되지만 또 다른 병이 또 생긴다. 병만 낫고 끝나는 관계가 아니라 예수님과 인격적 관계를 맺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주님은 이 여인에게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딸아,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어. 주님은 우리가 병 낫고 그냥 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 문제 해결, 저 문제 해결, 그것으로 주님과 문제 해결만 하는 관계가 아니라 딸아, 진정한 구원의 관계, 주님과 모든 것을 내놓는 이 제자의 관계를 갖게 하시기 위해서 굳이 이 여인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 그것을 알려주기 위하여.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습니다.
평안히 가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딸아, 아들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나는 이제 너와 평생의 인격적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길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문제 해결만 받는 게 아니라 영원한 관계를, 그 인격적 관계를 누리는 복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피곤하게 하기 위해서 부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평안히, 온전한 평안을 누리며 구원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셔서 우리 오늘 이 새벽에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나온 한 분 한 분들마다 다 예외 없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딸아, 아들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 평안으로 오늘 하루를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며 나갈 때 주님, 오늘 주님 앞에 이 혈루병 앓는 여인처럼 오래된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포기하지 않고 나오게 하여 주시고, 내 생각으로, 내 생각으로 끝나지 말고 내 생각이 오늘도 기도가 되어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삶이 내 몸으로 깨달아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는 병 낫고 끝나는 인생, 문제 해결하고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과 소망을 두고 평생을 동행하는 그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게 오늘 우리의 부르심임을 알고 이 역사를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